자, 첫 번째, 왜 산탄데르가 리플사와 굉장한 밀접한 관련을 갖고 있냐면, 첫 번째, 네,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다시 상기 차원에서 얘기하는 거랑 비슷한데, 어, 첫 번째는 바로 초기 투자 회사 중 하나입니다. 산탄데르가. 네, 써있죠. 지금 리플사 홈페이지인데 investor, 투자자들 얘기하고 있죠. 산탄데르 이노벤처스라고 아마 투자 회사 거예요. 자회사일 텐데 여기에서 초기 투자를 했습니다. 그 얘기는 지금 뭐냐면 리플사의 그 비, 비상장 주식인데 그걸 갖고 있다는 거예요. 주식을. 예, 주주 중 하나입니다. 리플사에. 예. <laughs> 자, 그런 이해관계 하나 갖고 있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이거 아마 아직도 안 고쳤겠죠, 이거. 어, liquidity provisioning. 예, 안 고쳤을 겁니다. 이 그 리플사 공식 홈페이지에 이런 one-pager 자료라는 게 있어요. one-pager는 뭘 얘기하면은 보통 우리가 미팅 나가거나 고객한테 뭔가를 설득하기 위한 자료로 가져갈 때 그 막 예를 들면 xRapid나 xCurrent, xVia 이런 솔루션 설명할 때 그 디테일한 정보까지 담은 모든 거 막 한 백 페이지짜리 막 백과사전 같은 거 만들어서 들고 가나요? 아니죠. 여러분들도 일을 하시니까 알고 계실 겁니다. 정말 핵심 사항만 딱 정해진 시간 안에 뭐 한 시간이면 한 시간, 한 시간 내로 다 전달할 수 있도록 뭔가 보기 좋은 식으로 지금처럼 이렇게 그림을 이렇게 곁들이면서 그런 식의 자료를 뭐 두 장이나 간단하게 뭐 세네 장 많게는 이렇게 준비를 하죠. 그래서 그 자료를 통해서 브리핑을 할 겁니다. 자, 보시는 게 지금 보면 liquidity provisioning이라고 리플사가 이제 리플넷에서 그런 settlement를 하기 위한 liquidity, 유동성을 어떻게 공급할 건지에 대한 약간 계획안이나 다름없거든요. 두 페이지짜리입니다. 근데 이 자료가 지금 리플사 홈페이지에 올라 있는데 사실 그 출처가 뭐냐면은 되게 재밌어요. 여기 써있죠. 이걸 아예 내려받아서 잠깐 보죠. 자, 요 자료거든요. 이 속성을 잠깐 볼게요, 제가. 아, 이거 여기서 보면 안 되구나. 피디에프에서 봐야 되네요. 자, 피디에프 열게요, 잠깐. 자, 이 문서 출처 자체가 애초에 리플사 홈페이지에 올리려고 만든 문서가 아니에요. 오시면은, 예, 보이시죠? 제목 자체도 이 파일을 최초에 만들 때 산탄데르 one-pager로 만들었어요. 이, 이게 뭐냐면 산탄데르와 만나서 회의를 하기에 만든 요약 자료입니다. 이 자료의 출처 자체가. 그리고 작성일자는 이천십칠 년 구월 팔일이고 지금 보시면은 작성할 때 쓴 프로그램이 어도비의 일러스트레이터라는 프로그램 이천십칠 버전이고 맥킨토시에서 이 작업을 했어요.
네. 그러니까 리플사 직원 중에 이런 자료를 깔끔하게 만드는 누군가가 만들었을 테고, 이 사람은 맥킨토시, 애플 피씨를 이용해서 일러스트레이터 이천십칠 버전 요거를 통해서 이 one-pager 자료를 이천십칠 년 구월 팔 일날 완성하고, 이 자료를 통해서 리플사는 산탄데르를 만나서 무언가 얘기를 했겠죠. 하지만 무슨 얘기를 했을지 뻔히 알고 있습니다. 결론은 몰라요. 하지만 어떤 내용을 다뤘을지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. 여기에 적혀 있으니까요. 그 내용이. Liquidity provision을 어떻게 할지. 이 내용 안에 바로 그게 나옵니다. 참고로 두 번째 장에 그 미래에 어떻게 할지 pathfinding이라는 게 나와요. 그러니까 이렇게 복잡하게 연결된 거에서 가장 효율적인 거 찾아주는 그런 게 나옵니다. 네. 자, 이런 식으로 리플사의 계획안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했을 겁니다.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liquidity provisioning에는 당연히 xRapid, 예, 좀 약간 범위를 좁혀서 얘기하면 xRapid고, 사실 여기에는 약간 추상적인 의미 XRP를 통해 settlement 하는 게 나오죠. 여기도 적혔잖아요. Settlement through digital asset. 가로치고 digital asset은 XRP. 그죠? 네, 이게 나와 있습니다. 재밌는 거는 여기 보시면은 여기는 최종 이 단계 그림이에요. 이 단계. 보이시죠? Bank A가 XRP ledger상의 계정을 갖는 거잖아요. Bank B도 갖고 있는 거고. 레저상에서 옮긴다는 겁니다. XRP. 이게 최종 단계의 그림이 나와 있는 거예요. 설명한 것 중에. 그러니까 future release라고 돼 있죠. 자, 그렇습니다. 이게 바로 이 의미예요. 여기가 잠깐 부연 설명 더 할게요. 엑스풀의 의미입니다. 여기서 얘기하는 게. 여기 bank C도 있고 D도 있고 E도 있고 F도 있겠죠. 마찬가지로 다 XRP 레저에 계정을 갖고 있고 엑스알피만 서로 옮기는 형태. 예, 최종 단계 그림이죠. 자, 그래서 이런 거를 보면서 첫 번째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. 산탄데르는 리플사의 초기 투자자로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. 비상장 주식임에도 불구하고 초기 투자 회사 중 하나이기 때문에 주식을 갖고 있어요. 그게 몇 퍼센트인지는 모릅니다만 밝혀지지 않았어요. 어쨌든 주주는 예, 사실입니다. 두 번째는 뭐냐면 이런 자료들에서 알 수 있는 거예요. 그냥 단순 주주의 역할만 하는 게 아니라 지금 보시는 것처럼 본인이 투자한 회사라는 리플사라는 회사의 그런 새로운 테크놀로지, 블록체인과 엑스알피라는 암호화폐를 통해서 뭔가 본인들의 사업을 더 효율적으로 뭔가 개선시켜 나가고자 하는 의지가 있는 거를 여기서 확인할 수 있죠. 이미 이천십칠 년 구월에 리플사 XRP 통해서 리플사가 최종적으로 그림을 꿈꾸는 그 그림을 놓고 이미 회의를 했다는 증거가 여기에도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. 이 자료뿐만 아니라 피디에프 몇 개 더 있어요. 예, 이거를 통해서도 우리는 산탄데르가 그저 그냥 리플사에 투자하고 리플사 뭐 주식가 올라라 또는 뭐 리플사 잘 되면 나중에 비싸게 주식 이제 팔아먹어야지, 그냥 단순 투기 목적이 아니라 이 회사의 테크놀로지를 이용하기 위해 투자를 했다는 걸 알 수가 있죠. 자, 세 번째 말씀드립니다. 세 번째 또 있는데 바로 리플사가 아까 얘기했듯이 그 본인들 테크놀로지, xCurrent, xRapid 이런 걸 통해서 새롭게 통로를 여는 국가를 보면 알 수 있거든요. 현재가 지금 유럽, 미국, 필리핀, 멕시코죠. 이건데 이거 나서 작년 구월에 이제 데이비드 슈왈츠, 바로 스낵맨이 얘기했던 게 브라질이라고 제가 여러 차례 말씀드렸죠. 이 브라질과 유럽 이렇게가 바로 산탄데르의 가장 큰 마켓 중에 하나입니다. 유럽 쪽에서는 뭐 있죠? 폴란드, 폴란드, 스페인, 영국, 하나 또 뭐지? 하나 더 있는데? 제가 하나가 기억이 안 나네요. 하나가 뭐지? 하나 더 있어요. 유럽 쪽에. 근데 기억이 안 납니다. <laughs> 그리고 브라질이에요. 산탄데르 입장에서 제일 큰 마켓, 오 대 마켓 중에 하나가 바로 브라질입니다. 그리고 얼마 전에 그 에스비아이도 나왔지만은, 예, 브라질의 일본인이 지금 나가서 이제 해외 나가서 근무하는 노동자, 예, 브라질에 굉장히 많다고 이제 나온 적이 있죠. 그러니까 이 둘한테 약간 주목되는 시장이에요. 큰 마켓 중에 하나로. 예, 그렇기 때문에 여기를 지금 뚫으려고 하는 거겠죠. 아무래도 여러모로. 브라질 자체도 굉장히 큰 마켓 중에 하나고요. 그 해외 송금 관련된 어, 오 위권 안에는 못 드는데 브라질이 아마 십 위권 안에는 들 것 같거든요. 제 기억상으로. 잠깐 볼까요? 이 부분도 체크를 하고 가죠. Top remittance 치면은 나옵니다. 그냥 구글이 참 좋아요. 이거를 정리를 해놔요. 음, 어? 컨트리로 해야 되나? 이렇게 해야 순위가 나오느냐. 네, 이렇게 해야 나오죠. 나옵니다. 네, 정리되어 있는 게 있죠. 어, 브라질이 안 보이네. 십 위권 안에 못 드나 봐요. 잠깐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 개 나와 있는데 구 위에도 못 드네요. <laughs> 브라질이, 예, 그렇게 작은가? 예, 순위권에 없네요. 그러네. 의외인데? 브라질 안 보이죠, 확실히. 음, 그렇네요. 근데 전 세계적인 순위에서는 지금 십 위권 안에는 못 드는 모양이에요. 그래도 이십 위권 안에는 들 것 같긴 하거든요. 브라질 쳐볼까요, 대놓고? 음, 음, 순위만 딱 나온 건 없네. 이거는 약간 평균치고 빈도수 뭐 이런 거 나와있네요. 어, 되게 디테일한 통계가 나와있네. 호호. 재밌네요. 이천십칠 년 당시 remittance balance. 어, 꽤 많은 수치죠. 적은 건 아닙니다, 절대. 근데 늘어나는 수치가 아니라 점점 줄어드네.
밸런스 이 정도. 아, 이거 밸런스는 그거구나. 플러스 마이너스 한 거. 어, 주는 수치네요. 원래 받는 게 이천십이 년에 거의 이 단위가 백만입니다. M으로 한 거 보니까 밀리언 단위거든요. 백만, 천만, 억, 십억. 그러니까 오십억 달러였는데 연간. 네, 반토막 났어요. 이천십삼 년부터 반토막 나서 그대로 유지하고 있네요. 이때는 돈 진짜 많이 받았다. 확실히 브라질도 경제가 좀 죽었나 봐요. 해외에서 들어온 돈이 급격하게 줄었어요. 이천십삼 년부터. 자, 어쨌든 그렇습니다. 잠깐 브라질 얘기가 나와서 살펴봤는데, 어쨌든 브라질이란 국가는 산탄데르와 에스비아이한테 굉장한 큰 시장이에요. 그러니까 이런 맥락을 봐서는 이제 리플사가 데이비드 슈왈츠가 공개적으로 얘기했듯이 브라질을 추가하려고 하는데, 확실히 본인들 관련된 주요 고객들, 이제 본인들 XRP를 써줄 주요 고객들의 그런 신흥시장을 열어줘야지 이제 쓸 수 있을 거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지금 세 가지 이유, 산탄데르 관련돼서 보신 세 가지 이유 때문에 산탄데르는 거의 쓰는 게 확정돼 있다. 그러니까 시기의 문제일 뿐이지 쓰는 거는 거의 확정돼 있다고 보는 게, 예, 확실하다는 거에 대한 이제 이유를 설명을 드린 거죠. 자, 그래서 너무 아쉬워할 필요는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작년부터 말씀드렸지만 산탄데르는 시기의 문제일 뿐입니다. 쓰긴 쓸 거예요. 언제 쓸지 모르겠지만요. 그래서 사실 비밀 정보라 이미 쓰고 있을지도 모르는데 어쨌든 간에 지금 쓰고 있건 쓰지 않건 간에, 예, 쓰게 될 거라는 사실. 그래서 오늘 이제 산탄데르 관련된 얘기가 나왔기 때문에 예전에 말씀드렸던 거지만 다시 한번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산탄데르 관련된 소식은 이렇게 좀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뭐지 뭐지? <laughs> 예, 제가 이제 먹방하면서 좀, 예, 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먹방하면서 좀 진행을 해도 괜찮을까요? <laughs> 춘식이 가끔씩 와갖고 이 스텔라 죽어라 하시면 어떡해요? 스텔라 왜 죽여? 어, 이, 어, 뭐야 이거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? <laughs> 예, 여러분들 그 혹여라도 제가 너무 식욕을 돋구는 행위지라도 좀 약간 이쁘게 눈 감아주세요. <laughs> 그리고 스텔라도 같이 가요. 스텔라도 같이 가는데 리플의 마켓 쉐어는 뺏지 말고 갑시다. 자, remittance 시장과 cross-border payment 시장은 리플사한테 다 주고요. <laughs> 그리고 스텔라는 스텔라만의 영역을 찾아가는 걸로. 괜찮죠? 호드가 나왔나요? 어, 이거 진짜 근데